자, 이제 70번으로 한번 가볼까요? 70번. 자, 두 3차함수 fx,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지금 fx 곱하기 gx, fx, gx가 모두 3차 함수인데 곱하기를 했더니 x 빼기 1의 제곱, x 빼기 2의 제곱, x 빼기 얼마? 3의 제곱을 만족을 시킨다. 이 gx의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가 되고? 3이 되고, gx는 뭐한다? x는 2에서 뭐한다? 극대값을 갖는다. 이렇게 갖는다. 자, 이럴 때 f prime 얼마? 제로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이것을 다 하나씩 갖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여기가 x가 2에서 극대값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최소한 g prime 2는 뭐가 된다는 소리니? 제로가 된다라는 걸 말의 뜻이겠죠. 자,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g prime 2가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나씩만 가져서 제로가 될 수 있는 것도 아닐 것이고, x 빼기 1을 한 번만 가지고 얘 두 번 가지고, 혹은 이거 이거 한 번씩 가지고 이거 한 번 가지고 얘를 두 번 가지거나 뭐 이래도 뭐가 된다고? 미분을 시킨 다음에 2를 갖다 대입하면 제로가 될 수가 없다라는 소리예요. 그렇죠, 상식적으로. 그러니까 이 gx다라는 말의 뜻은 뭐가 된다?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3이다라고 돼 있고 x 빼기 2의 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1이거나 이 gx는 뭐가 된다는 소리니? 3에 x 빼기 2의 제곱 x 빼기 3 이라는 놈을 가져야지만이 바로 g prime 2가 제로가 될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. 이거 아니면 이거. 둘 중에 하나겠네요. 한편 이렇게 돼 있다라는 말의 뜻은 그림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자 x축과 만나는 점이 바로 이렇게 된다는 소리네. 얘가 x축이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얼마가 돼? 1이 된다라는 소리야. 그러면 2에서 여기는 극소값을 갖겠지. 근데 여기는 극대값을 가지라고 좀 돼 있잖아. 그러니까 얘는 잘못됐다 이런 소리예요. 그러면 이 놈의 그림은 어떤 놈의 그림이 될 거냐면 그림이 이렇게 되고 x축이라고 하는 놈이 어떻게 돼 있으면 될까? x축이라는 놈이 이렇게 돼 있으면 되겠네요.
이렇게 되겠으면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뭐가 되겠니? 3 이렇게 되겠지. 따라서 2라는 점에서 뭐 한다? 당연히 뭘 갖는다? 극대값을 갖는다. 그래서 결국은 gx라는 놈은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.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fx는 너무나 간단하다. 문제가 원래 이렇게 쉬운가요? 자, 그러면 당연히 뭐가 되냐면 3분의 1이 있고 x 빼기 얘는 없어지고 얘도 하나 없어지니까 뭐가 돼? X 빼기 1의 제곱 얼마? x 빼기 3이 될 것이다. 따라서 미분을 해주면 뭐가 돼? 미분 3분의 2에 x 빼기 1 미분 앞미분 x 빼기 3 더하기 앞미분 미분 3분의 1에 뭐가 돼? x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돼요. 따라서 여기다 0을 갖다 대입을 해주면 자, 그래서 우리가 f prime 제로의 값을 갖다 대입을 해주면 0 대입이니까 0, 0, 얘는 3이 되고 얼마? 2가 되겠네. 2 더하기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 0 갖다 대입해주니까 얼마 돼? 3분의 1이 돼요. 3분의 6이 되고 그렇죠? 3분의 7이라는 답이 되겠지. 여기서 값은 뭔가요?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3분의 7, 3 더하기 7은 정답은 얼마가 돼요? 10이라는 값이 됩니다.